디아블로 사 얼리 오픈 베타가 거의 코앞에 왔습니다. 다운로드 안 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삼월 십육일 새벽 한 시부터 가능한데 시간 나실 때 꼭 받아두세요. 팔십 기가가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몰리면은 다운로드가 용이하지 않겠죠. 다른 게임들도 그렇지만 에스에스디 하드에 설치하기를 권고하고 있어요. 이 점 참고하시고, 혹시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런처에서 그 다운로드 버튼 위에 있는 요 select box 내에서 디아블로 사 베타를 선택하셔야 아래 버튼이 활성화되거든요. 게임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게임 컨트롤을 사용할 때 장점, 그 다음에 단점, 주의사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게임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관련 정보들을 많이 찾아보고 계시죠? 방대하기도 한데 그 내용들이 다들 비슷비슷하고 이십오 렙까지 어떤 경험들을 할 수 있을까요? 디아블로 쓰리에서 이십오 레벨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디아블로 투에서 이십오 레벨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마시고 게임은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디아블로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캐주얼한 면에 속하잖아요. 장비 파밍이 주요 컨텐츠이고요. 물론 디아블로 쓰리가 초반에는 매우 미친 난이도로 한 방 맞으면 죽는 그런 난이도로 나오긴 했는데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디아블로 사는. 그리고 정보들 봐봤자 조금 지나면 잊어버리잖아요, 우리도 틀딱들은. 디아블로 쓰리 나왔을 때가 삼십 대였기 때문에 밤새서 해도 문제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좀 다르죠. 그래서 지금은 게임하는 것 자체가 곤욕인데, 특히 머리하고 손하고 따로 놀고 오래 앉아서 마우스 키보드로 게임하는 게 이제는 힘드네요. 그래서 약간 슬픈데, 그래서 저는 익숙하지는 않은데 얼마 전부터 게임 컨트롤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엑박이나 플스를 사면 좋겠지만 디아블로 하나 하려고 사기에는 낭비인 것 같고 피씨로 그냥 할 예정인데, 일단 누워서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신세계가 있나 싶어요. 디아블로 투는 게임 컨트롤을 지원하기 때문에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거든요. 디아블로 포도 당연히 최신 게임이기 때문에 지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아니라면 이 영상이 쓸모없는 영상이 돼버리겠네요. 장비는 저 같은 경우 엑스박스 게임 컨트롤러, 데스크톱용 블루투스 동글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장점을 한번 디아블로 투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컨트롤이 매우 용이해요. 스틱으로만 살살 움직이면 되니까 굉장히 손이 편하고, 팔라딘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바꿔도 먼저 켰던 패시브가 켜지는 이런 이득 부분이 있거든요. 디아블로 포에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용병에게 물약도 쉽게 먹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인벤토리에 물약을 가지고 있으면 허리띠에 물약을 차고 있지 않아도 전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그 게임 컨트롤이 가지는 한계를 편의성 측면에서 보완을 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개발자라도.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은 의자에 앉아서 한다는 거죠. 엄청 편합니다. 마법사 하시는 분들은 텔레포트를 섬세하게 하지 못해서 불편하다 하시는 것도 봤거든요. 뭐 그런 점도 없잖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아, 그러고 보니까 디아블로 포에는 용병이 없는 것 같네요. 게임 컨트롤러를 사용할 때 단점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뭐 아이템을 조합한다거나 아니면 창고를 정리한다거나 이동시킬 때 이건 확실하게 키보드 마우스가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몰아두었다가 한 번에 정리를 하고 다시 이제 게임패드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게임 컨트롤러의 그 스틱이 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힘을 많이 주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아마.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처음에는 아플 수 있다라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블루투스 동글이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무선으로 사용 시에 연결이 끊겨요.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잠깐 멈추고 다른 걸 하게 되면은 그 컨트롤러하고 동글하고 통신을 끊고 또 컨트롤러 건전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이 자동으로 끊거든요. 뭐 그런 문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서 다시 재연결하고 나서는 나서 게임을 하다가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위험한 경우에는 캐릭터가 죽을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 해결법은 유에스비 연장선 하고요. C타입 케이블을 준비를 해서 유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면 안전하겠죠. 대체적으로 아이템 옮기는 부분 제외하고는 불편한 점은 느끼지 못했어요. 일단 몸도 편하고 피로도 면에서 많은 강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디아블로 포도 게임패드로 할 생각입니다. 남은 인생에 디아블로 파이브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설레는 기분이 좋네요. 아, 오랜만에 녹음하려니까 바보같이